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찾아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조금 길기 때문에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맹세의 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중학생이었을 때에 한 억울한 일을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이렇게 학교에 가서 채플 시간에 목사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삼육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아침에 예배를 드리는 이 채플 시간이 꼭 있어가지고 그날도 제가 학교에 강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채플 시간에 예배를 드리다가 조금 지루하다 싶으면 딴짓을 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일을 하다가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괜히 딴짓을 하고 싶어지는 게 우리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도 예배 시간에 목사님이 말씀하시는데 아, 너무 졸려가지고 잠을 깨기 위해서 옆에 있는 친구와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딴짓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때 이렇게 딴짓을 하면서 어떠한 행동을 하게 되었는가 하면 바로 제 친구의 이 손톱과 저의 손톱을 이렇게 비교해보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친구의 손톱을 가만히 보니까 그 친구의 손톱이 굉장히 긴 것입니다. 또 저의 손톱을 보았더니 저도 손톱을 한동안 안 깎았는지 되게 기, 긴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의 손톱 길이를 비교하기 위하여 그때 제 손 모양을 어떻게 하게 되었는가 하면 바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 모양으로 마치 주먹을 쥐듯이 이 손 모양을 하여서 손톱이 잘 보이도록 이런 자세를 제가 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손은 주먹을 쥔 자세를 한 이 상태에서 갑자기 제 주머니 속에 뭔가가 잡히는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머니에 손을 제가 딱 이렇게 집어넣어 봤더니 이 주머니에 놀랍게도 오백 원짜리 동전이 있는 것입니다. 제가 그때까지 제 교복 주머니 속에 오백 원이 있다는 것을 제가 모르고 있었는데 이렇게 뭔가 걸리는 느낌이 들어서 넣어봤더니 오백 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꺼내서 아, 오백 원이 맞는지를 딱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때에 저의 자세는 어떠한 자세가 되었는가 하면 한쪽 손은, 이쪽 손은 긴 손톱을 확인하기 위하여 이렇게 주먹을 쥔 자세가 되었고, 또 나머지 한쪽 손은 오백 원짜리 동전을 확인하기 위하여 오백 원짜리 동전을 이렇게 손에 쥐고 있는 이 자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딱 이렇게 자세를 취하게 된 이 바로 이 시점에 체육 선생님께서 채플 시간에 졸고 있는 아이들이 있나 깨우기 위하여 이렇게 돌아다니시다가 제가 이러고 있는 그 자세를 체육 선생님이 목격하게 되셨습니다. 그리고는 체육 선생님께서 저와 제 친구에게 다가오시더니 너희 둘 채플 시간이 끝나고 나서 선생님 방으로 따라와 라고 말씀하시고는 이렇게 돌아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 채플 시간에 아, 내가 목사님 말씀을 잘 안 듣고 딴짓을 해서 그것 때문에 뭐라 하시려고 부르시는가 보다라고만 그냥 생각을 했고 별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채플 시간이 끝나고 체육 선생님의 방으로 이렇게 선생님을 따라가서 들어가 보았더니 정말 제가 거기에서 정말 황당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체육 선생님이 저와 제 친구를 이렇게 의자에 앉히더니 갑자기 불같이 화를 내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야, 너희들은 어떻게 그냥 수업 시간도 아니고 예배 시간에 어떻게 짤짤이를 할 수가 있니? <laughs> 정말 황당하게도 체육 선생님이 저와 제 친구가 짤짤이를 했다고 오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짤짤이가 뭔지 아십니까? 이 짤짤이는 동전을 이렇게 손에 넣고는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상대방에게 동전의 개수가 홀수일까 짝수일까를 질문해서 맞추는, 그래서 맞추면 돈을 다 가져가게 되는 그런 도박과도 같은 그런 게임이 바로 짤짤이입니다. 그런데 이 도라, 도박과도 같은 게임 짤짤이를 저와 제 친구가 수업 시간도 아니고 예배 시간에 했다면서 선생님이 불같이 화를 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황당해서 아닙니다 이렇게 선생님에게 답을 했더니 그냥 손톱이 길어서 제가 그 손톱을 확인하려고 이런 거였고 우연히 주머니 속에 동전이 있어서 이렇게 본 거였다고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여러분, 제가 그렇게 진실만을 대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선생님은 내가 두 눈으로 너희가 짤짤이를 하는 것을 분명히 봤는데도 어떻게 거짓말을 할 수 있니? 라고 하면서 저를 무지하게 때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보기에는 제가 분명히 짤짜리를 한 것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한 손은 주먹을 쥐고 있고 또 한 손에는 동전을 제가 들고 있었기 때문에 이건 누가 봐도 짤짜리를 한 것처럼 보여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정말 너무 억울한데 저는 짤짜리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그때까지 짤짜리를 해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짤짜리를 했다고 오해를 하게 된 체육 선생님에 의하여 저는 정말 그날 먼지가 나도록 이렇게 맞았습니다. 저는 맞으면서도 계속해서 선생님, 저는 진짜로 짤짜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그렇게 진실되게 대답을 하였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오는 것은 더 가혹한 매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제가 무죄하다는 사실을 증명하려고 해보아도 또 아무리 제가 짤짜리를 하지 않았다고 증거해보아도 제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 사태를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요즘처럼 뭐 씨씨티비라도 있었으면 제발 좀 씨씨티비 좀 돌려봐 달라고 했을 텐데 씨씨티비도 없으니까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때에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짤짜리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선생님께 증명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제 스스로의 힘으로 저의 무죄함을 증명할 방법이 없을 때에 그 순간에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맹세입니다. 여러분, 맹세를 하는 것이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체육 선생님이 정말 저를 먼지나게 때리시다가 제가 그렇게 심하게 맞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짤짜리를 안 했다고 제가 대답을 하니까 체육 선생님이 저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야, 너 정말 짤짜리를 안 했다고 맹세할 수 있어? 정말 너의 모든 것을 다 걸고 맹세할 수 있어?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저는 네, 맹세할 수 있습니다. 저의 모든 것을 다 걸고 저는 짤짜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그때 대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진지하게 맹세하게 되었을 때에 사건은 끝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체육 선생님은 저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모든 것을 다 걸고 선생님 앞에 맹세하였을 때에 선생님은 저를 때리지 않게 되셨고 또 저를 믿어주게 되었습니다. 맹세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었을 때에 비로소 저의 무죄함이 증명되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때로 이 맹세라고 하는 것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내 스스로의 힘으로 어떤 진실을 증명할 방법이 없을 때에, 내 힘으로는 상대방을 믿게 할 만한 능력이 없을 때에 이 맹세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이 맹세에 관하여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여러분, 여기에 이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라고 하는 이 말씀은 쉽게 얘기해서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에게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맹세를 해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맹세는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까? 아니면 해도 되는 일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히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절을 이렇게 보게 되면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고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며 예루살렘 성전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심지어는 우리 사람의 머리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맹세는 해도 되는 일입니까? 아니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만 보면 우리가 그 어떤 종류의 맹세도 결코 해서는 안 되는 것처럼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맹세는 결코 해서는 안 되는 것처럼 생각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또 완전히 다른 말씀을 기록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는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절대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구약 성경에 있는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쪽에서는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 또 다른 한쪽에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게 과연 맹세를 하라는 말입니까? 아니면 하지 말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연구할 때 이런 경우를 보게 되면 굉장히 혼란을 느끼게 됩니다. 아니, 도대체 이게 맹세를 하라는 건지 아니면 말라는 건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연구하게 되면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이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모든 종류의 맹세를 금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종류의 맹세를 정죄하시고 또 맹세를 금하신 것이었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그 뒤에 이 맹세에 대하여 부연 설명을 할 필요가 없으셨을 것입니다. 모든 맹세를 예수님이 금하셨다면 예수님은 그냥 맹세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끝내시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이후, 이후에 그 맹세해서는 안 되는 상황에 대하여 부연 설명을 덧붙여서 해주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그 뒤에 너희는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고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예루살렘 성전으로도 맹세하지 말며 네 머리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그 말씀에 대한 부연 설명을 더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유대인들은 정말 사사로운 일들 하나까지도 다 맹세를 하는 그런 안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은 정말로 중요한 일들이 아니라 조금 어겨도 괜찮고 조금 거짓이어도 괜찮은 그런 사사로운 일들을 맹세할 때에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에다 대고 맹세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에다 대고 맹세를 하거나 땅에다가 대고 맹세를 하거나 또 움직이지 못하는 성전에다 대고 맹세를 하고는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늘과 땅과 성전에다 맹세를 하였을 경우에는 그 맹세를 지키지 않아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그들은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육 절은 그 사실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여러분, 이 말씀처럼 당시 유대인들은 성전에다 대고 맹세를 하게 되면 그 맹세를 지키지 않아도 아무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또 하늘과 땅에다 대고 맹세를 하고 그 맹세를 지키지 않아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 것만 아니면 그 맹세를 어겨도 아무런 죄가 되지 않는다고 유대인들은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 정말 습관적으로 아주 사사로운 일 하나에도 틈만 나면 맹세를 하고 다녔습니다. 정말 중요하고 진지한 일만 아니라고 한다면 그들은 사사로운 일에 맹세를 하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하늘에다가 맹세를 하고 또 땅에다가 맹세를 하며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맹세를 한다고 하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아주 사사로운 일에 맹세를 한다는 것을 의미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사로운 일들을 맹세할 때에 하늘과 땅과 성전과 자기 머리에다 대고 맹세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들을 향하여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모든 맹세를 금하시고 정죄하신 것이 아니라 아주 사사로운 일에 맹세를 하는 것에 대하여 금하신 것이었습니다. 뭐 별것도 아닌 일에 맹세를 하고 별것도 아닌 일이니까 그 맹세를 어기고 별것도 아닌 일이니까 거짓으로 맹세를 하는 이러한 유대인들의 행위를 예수님께서는 정죄하시고 또 그 일들을 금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냥 사사로운 일에 맹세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진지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일을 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자신도 산헤드린 회의에서 재판을 받으실 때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증언하는 일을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일을 우리는 성경의 기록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삼 절과 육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신문을 받으실 때에 계속해서 침묵을 지키셨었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거짓 증언으로 예수님을 모욕하고 또 예수님을 때려도 예수님은 침묵을 지키시면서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고 네가 그리스도인지를 말하라 라고 물었을 때에 예수님은 그 즉시로 그 질문에 대하여 네가 말하였느니라 라고 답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때에 하나님의 이름에 맹세를 한 채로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명백하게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도 맹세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이름에 맹세를 하셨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사실 맹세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사사로운 일들과 또 별것 아닌 일들에는 우리가 결코 맹세를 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맹세를 해야만 하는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 맹세를 해야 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맹세를 해야만 하는 때가 있는데 그때가 언제일까요? 여러분, 저는 이 맹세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구원과 직결되는 정말로 중요한 문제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되었는데, 이 맹세가 우리 사람의 구원과 직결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바로 우리 사람이 죄로 인하여 심판을 받을 때에 이 맹세가 반드시 필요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맹세가 반드시 필요한 순간이 있는데 그때가 언제인가 하면 바로 우리 자신의 죄를 하나님과 온 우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는 조사 심판의 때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사탄 마귀는 우리들의 죄를 하나님의 법정 앞에서 고소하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는 우리가 지은 악한 죄들의 목록을 하나씩 하나씩 다 작성하여서 저 하늘 법정에다가 호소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 노근택이라고 하는 자가 이러이러한 죄를 분명히 지었고 악한 행위를 분명히 하였으므로 이 자는 죄로 인하여 사망해야 마땅하며 오늘날 우리 모두를 그렇게 고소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에 사탄 마귀가 우리들의 죄를 들춰내고 그 죄로 인하여 우리가 죽어야 한다며 법정에서 증거할 때에 우리는 우리 자신의 무죄함을 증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실 그 죄들을 실제로 범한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사탄 마귀의 고소가 부적절하다면서 증거를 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 스스로의 힘으로는, 우리 사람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또 우리 자신이 무죄하다고 하는 사실을 입증할 방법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 스스로가 죄로부터 무죄함을 증명할 방법이 없을 때에, 우리 자신을 죄로부터 구원할 방법이 전혀 없을 때에, 그 순간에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 맹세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 맹세를 통하여 우리의 무죄를 증거할 수 있습니다. 사탄 마귀가 우리의 죄를 고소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할 때에, 그때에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나를 위하여 피를 흘리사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부르고 또 그분의 이름으로 우리가 맹세할 때에 우리는 우리의 죄가 사하여짐으로 의로운 자가 되었음을 하늘 법정에서 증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맹세라고 하는 것은 언제 하는 일인가 하면 내 스스로의 능력으로 나의 무죄함을 증명할 수 없을 때에 하는 것이 바로 이 맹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사탄 마귀가 우리들의 죄를 고소할 때에 이 맹세를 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우리가 의로운 자라고 하는 사실을 증명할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죄로부터 사하여졌음을 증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자임을 증명할 방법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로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이름을 부르고 맹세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으며 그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죄가 사하여졌음을 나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분명히 무죄한 자이며 의로운 자이며 용서를 받은 자입니다 라고 우리는 심판의 때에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이러한 맹세를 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저 아무 때나 사사로운 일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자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심판하시는 그 심판의 순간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에 맹세함으로 구원을 얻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맹세의 때를 알고 그 때에 맞는 맹세를 통하여 구원을 얻게 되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